오늘 경기가 끝나면 희비가 교차합니다. 산처럼 단단한 부산 아이파크의 수비를 뚫고 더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길 원하는 부산교통공사. 비상할 준비를 마친 양팀, 과연 경기가 먼저 부산교통공사의 선발 라인업 말씀해드리겠습니다. 김민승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정현욱, 최동열, 김성주, 오현교, 김영욱, 안치우, 그리고 캡틴 완장을 찬 김양우, 전정호, 박희수, 정민우. 부산 아이파크의 선발 라인업, 골키퍼의 박대한 골키퍼, 그리고 조위재, 김진래, 장호익, 이동수, 사비에르, 임민혁, 이동훈, 곤잘로, 윤민호, 손석용입니다. 손석용에게 오른쪽입니다. 김성주가 일단 막아세웠지만 크로스 올라왔고, 그리고 여기서 골킥. 어, 지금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이 위치란 페널티킥이 지금 선언이 됐는데, 여기서 정현욱 선수의 발이 높았다는 주심의 판정. 윤민호 선수가 윤민호, 윤민호 득점 성공합니다. 깔끔한 득점. 윤민호가 전반전 이른 시간 피케이를 만들어냈고 성공까지 시켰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부산 아이파크가 전반전 이른 시간부터 리드를 갖고 옵니다. 아, 윤민호 선수 확실하게 골키퍼를 속였습니다. 이러면은 골키퍼가 막을 수가 없죠. 왼쪽으로 낮고 빠르게 집어넣습니다. 윤민호의 선취 득점. 전종호의 크로스, 그리고 헤더, 골대 위로 빗나갑니다. 골대 위로 살짝 뜬 헤더. 김양우 선수가 머리에 한번 맞춰봤는데 아쉽게 골대 위로 향했습니다. 아, 네, 정현욱 선수가 헤더에 성공시켰군요. 멀리 보내는 김영욱. 헤더 경합 가슴으로 받았습니다. 김양우. 김양우 아직 소유권 있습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박대한이 잡습니다. 최동열 선수가 한번 중거리 왼발 슈팅을 한번 때려봤는데 박대한이 잡아냈습니다. 부산교통공사의 프리킥, 그리고 그대로 골대를 벗어났고요. 크로스 올려줬고 여기서 헤더까지 연결을 했는데 아쉽게 골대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동열 선수가 귀를 붙잡고 쓰러졌는데요.
후반전 들어서 부산아이파크는 김진래 선수를 빼고 이현규 선수를 투입했습니다. 크로스 김 이동훈이 올려줬지만 김민승이 잡아냈습니다. 오늘 이동훈 선수의 크로스를 김민승 선수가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날카롭게 킥을 올려줬는데 김민승이 나오면서 크로스를 잡아냈습니다. 부산교통공사가 처리하겠습니다. 크로스 올려줬고 잘 감겼고 헤더! 골대 옆으로 빗나갑니다. 김양우의 헤더가 골대 옆으로 아쉽게 빗나가면서 득점 찬스를 놓쳤습니다. 정말 잘 감겨 들어온 크로스 그리고 헤더였는데 아쉽게 이게 옆으로 빗나가면서 득점에는 성공하지 못해신이군요. 왼쪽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곤잘로 헤더! 골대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이대로 코너킥 만들어내면서 아, 곤잘로 선수 정말 위협적인 헤더 보여줬습니다. 이현규 선수가 잘 올려줬고 아, 머리에는 맞지 않았습니다. 김성주를 맞고 뒤로 흐른 공 막히면서 다시 올라갑니다. 오경재가 주장 완장을 찼습니다. 자, 이렇게 내준 공 정민우 그리고 뒤에 있어 그리고 들어갔어요. 골! 박희수! 박희수가 이 경기를 원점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부산교통공사 스코어 일 대 일. 이 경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그대로 흐른 공을 끝까지 달려가서 정민우 선수가 흘렸고 박희수의 마무리. 이런 게 또 더비의 참맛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상위리그 하부리그라고 해도 오현규, 이현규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슈팅! 들어갔어요! 부산교통공사 역전골 박희수! 부산교통공사가 경기를 뒤집습니다. 박희수의 멀티골! 말도 안 되는 중거리골로 여기서 박희수 역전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일. 박희수 십육 분 만에 추가골을 만들어내면서 이 경기를 뒤집고 있습니다. 와, 정말 말도 안 되는 중거리 득점이 나왔습니다. 사베를 맞고 그대로 흐른 걸 아, 박대한 선수가 반응을 했지만 손 맞고 그대로 들어가면서 이 엄청난 골이 오늘 부산 더비에서 터졌습니다. 가운데로 임민혁 살짝 띄워준 패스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슈팅 때리지 못했고 페널티 박스 안 이동수의 감아차기 골대 위로 빗나갑니다.
높은 위치까지 와서 직접 슈팅 때려본 이동수. 아, 여기에 곤잘로 발끝에 닿지 않으면서 이동수에게 공이 연결됐고 슈팅까지 직접 시도해봤지만 높게 떴습니다. 공 유지하고 있습니다. 빌레로, 곤잘로, 곤잘로의 슈팅! 여기서 김민승이 막아냅니다. 김민승의 멋진 세이브. 곤잘로 선수 왼발로 뭐 정확하게 노려봤는데 김민승의 세이브에 막힙니다. 어, 정말 리그에서 독일 오브리그를 폭격하고 이제 부산교통공사에 합류했던 얀인데 오늘 부산 아이파크를 상대로 어떤 모습 보여줄지. 얀 선수도 장신의 선수입니다. 곤잘로 머리에는 맞았지만 높게 뜬 헤더였습니다. 아직까지 곤잘로의 머리에서 득점은 나오지 않고 짧게 내줬고 다시 유청인. 유청인 낮게 깔아준 패스 가슴으로 받습니다. 오경재. 오경재 돌아서 슈팅! 박대한이 잡습니다. 오경, 오경재가 터닝슛을 한번 시도해봤는데 박대한 품 안에 안깁니다. 어, 위협적인 슈팅 한 차례 보여준 오경재. 맞붙는 양팀. 빌레로, 이동수가 크로스 올려줬고 그리고 사베르의 슈팅 막혔습니다. 사베르 선수 잘 갖다 댔는데 아쉽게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아쉬움을 토해보는 사베르. 어, 부산 아이파크가 이 찬스를 살릴 수 있을지 그대로 때려봤습니다. 김민승의 선방! 김민승이 막아세웠습니다. 더 이상의 실점은 용납하지 않고 있는 김민승. 본인의 친정팀의 시간도 현재 모두 다 지나가 있습니다. 곤잘로 머리에 맞췄습니다. 빌레로, 그리고 이렇게 이천이십오 하나은행 코리아컵 이 라운드 부산교통공사와 부산 아이파크의 부산 더비 스코어 이 대 일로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부산 더비에서의 첫 번째 승리, 박희수 선수의 멀티골로 이렇게 부산교통공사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코리아컵의 더 높은 곳을 바라보게 되는 부산교통공사, 이제는 수원에프씨를 상대하게 됐습니다. 반면 부산 아이파크는 굉장히 잘 싸웠지만 여기서 아쉽게도 코리아컵의 여정을 끝마치게 됐습니다.